자기가 야 아빠를 잡아줘야 될 텐데.
응.
그래서 가위 잘 주는 가위 또.
응.
으쌰, 도도 오늘 이거 풀어줄게. 아이고, 고생했다.
눈 또 왜? 스마 왜? 응?
가만있어 봐라.
왜 가만히 있어?
많이 했으니까. <laughs> 많이 해.
아, 거기서 그랬어? 병원에서?
어, 병원에서 이렇게 해. 많이 해봐놓으니까 이렇게 딱 묶여갖고. 병원에서 뒷다리 딱 묶어놓고 이제 앞에만 이렇게 딱 눌러잡거든, 사람이.
응.
응, 지가 많이 해봤던 거니까 가만히 있는다. 도도야, 고생했다. 오늘 풀어줄게. 자.
어?
어머, 어머.
어어어.
뭐야?
야야야야, 어디 가나?
내가 꽉 안 묶었는가 봐. 그냥 푹 빠졌나 봐.
그러게. <laughs>
내가 너무 사정 봐주고 묶었나?
도도, 이리 와, 도도.
응?
실밥 풀어야지. 도도.
이 발광하겠는데? 가자. 어야? 실밥 풀어야지, 오늘. 아이고, 내가 목줄 안 풀기 다행이다. 그치?
응, 응. 가만히 있어. 음, 그래, 그래. 어. 왜요? 어, 왜요? 그래. 금방 끝나. 음,
사정 봐주지 말고 묶어야 돼.
어, 도도.
네가 일찍 그렇게 빨기 잘했다. 응? 이게 하다가 쑥 빠졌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. 그지?
어, 가만히 있어. 어, 가만히 있어. 도도. 음, 가만히 있어. 곧 끝나. 음, 도도. 왜요?
이게 풀어지겠는데?
음, 어, 왜요? 어, 가만히 있어.
단단히 묶는 게 최선이네. 아우, 얘들 힘이 얼마나 센지. 또 이렇게 돌려야 돼. 응, 이제 도망 못 가.
음,
가만히 있어. 이씨, 어디 갔어?
왜, 왜, 왜? 뭐 하는 거야?
이게 정, 수술했냐?
아, 정관수술?
응.
아, 이거 실밥 푸는 거야?
응.
다리가 아니고?
이것도 풀고 다리도 풀고 다 풀어야죠.
어, 가만히 있어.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도도. 도도.
당신이 한 손으로만 하니까 여기를 못 잡아주네. 그지?
음.
아, 이거 핀셋으로 딱 찍어갖고 내가 해야 되는데. 이거 당기면서 핀셋으로 당기면서 이거 실밥을 딱 당기면서, 응?
그럼 어떻게?
다리가,
내가 내 손으로 거길 잡을까?
응. 그 오히려 발버둥 하지.
안 되겠네.
그것도 눌려줘야 되는데.
음, 알았어. 그럼 끄고.
응.
어딜 잡아? 됐어, 그냥?
머리. 여기.
이렇게?
응. 아니, 아니, 요 캡을.
음.
응. 원장님은 요 발도 딱.
어, 어.
음, 참아, 참아. 응, 좋아, 좋아.
어, 그래, 그래. 오늘 칼로 풀어줄게.
안 돼, 안 돼.
안 돼?
응.
어, 미안. 안 돼.
이거 핥아서
어, 어, 그래. 도도. 음, 어, 도도.
벌써 실이 파고 들었나. 알았어.
음, 음, 어,
안 잘려나온 것 같은데.
어, 도도. 도도.
그, 아씨, 첫 바늘이 좀 그러네.
어, 어.
첫 바늘을.
조금만 참어.
음,
응, 됐고. 두 개,
어, 어허, 삼키겠다, 얘.
세 개. 아이고, 이게 덜 붙었나.
음, 그래, 도도. 도도. 음,
네 개. 잘하고 있어? 응, 잘하고 있어.
<laughs>
이거 안 붙었는데. 좀 더 놔둘까? 음, 붕대로 감아줘야 될 텐데, 그러면. 그지?
음. 어, 됐어, 됐어. 됐어. 어.
응? 음, 잘했다. 음, 잘했어, 잘했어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고생했어요. 음.
도도. 어, 어, <laughs> 됐다.
음, 아, <laughs> 잘했어. 아이고, 이제 다리 좀 편하지? 아이고, 잘했다.
저 어디 갔어?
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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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야 어딨어? 꼬마 일로 와. 꼬마 온다. <coughs> 꼬마 일로 와. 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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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마, 미야.